고양이들은 평소에도 구토를 자주 하는데요. 구토색에 따라서 어떤 원인인지 알아볼 수 있답니다. 구토 종류에 따른 원인과 대처법. 첫 번째, 헤어볼 토. 고양이는 항상 그루밍을 하는 과정에서 본인의 털을 많이 먹게 된답니다. 대부분의 헤어볼 토는 흰색이나 노란색 거품 형태로 나오게 돼요. 하지만 다른 색깔을 띤 구토라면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헤어볼 토를 줄이는 유일한 방법은 자주 빗질을 해주는 거랍니다. 두 번째, 투명한 거품토. 일반적인 토로 문제는 없지만 여러 번 한다면 조금 지켜보시는 게 좋아요. 세 번째, 노란색 구토. 공복사태가 길어져서 위액이 역류해서 나오는 구토. 식사 급여 횟수를 늘려 공복시간을 줄여주세요. 네 번째, 핑크색 구토. 주로 생식급여 후에 구토로 문제없어요. 단, 구토의 횟수가 잦아진다면 생식급여를 중단하는 것을 권장드려요. 다섯 번째, 짙은 갈색 구토. 소장이나 대장에 출혈이 있어서 하는 구토. 질병이 의심되는 색깔의 구토로 꼭 병원에 방문하세요. 여섯 번째, 초록색 구토. 이물질을 먹거나 췌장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나오는 구토. 췌장에 문제가 있을 때이니 질병 검사를 꼭 받아보세요. 일곱 번째, 빨간색 구토. 위장, 식도, 입안 등에서 출혈이 있었을 때 하는 구토. 양이 많다면 생명이 위험하오니 즉시 무조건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. 음식물 구토. 식사 직후 급히 먹다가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았어요. 천천히 다시 먹을 수 있도록 소량으로 여러 번 나누어 급여해주세요. 구토로 인해 병원에 가야 한다면 사진 촬영이나 토를 채취해 가세요. 채취 시 독성이나 기생충 검사가 가능하답니다. 또한 구토를 한 간격이나 횟수, 양, 그 외의 동반한 증상 등을 적어간다면 더 정확하게 진료를 받아볼 수 있어요.